어, 오늘은 남해 장포 방파제에 와봤습니다. 어, 여기가 이제 볼락이라든지 또 이제 학꽁치 같은 게 낮에는 나온다고 해서 와봤는데요. 벌써 이제 조사님들이 한 두 분 정도 와 계신 것 같습니다. 저 안쪽에 끝부분, 테트라 끝부분에서 어, 주로 이제 저번에 유튜브에 보니까 낚시를 하시던데, 일단 안쪽으로 어, 좀 더 들어가서 어, 상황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테트라포트가 둥근 모양이 아니라 약간 각이 져서 어, 조금은 이제 밟고 다니기는 또 미끄러지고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덜 할 것 같기는 합니다. 일단 안에 한번 살펴보고 어, 채비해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아마 학꽁치랑 또 볼락 채비를 해왔는데 음, 한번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 안쪽에 이제 뭐 찌낚시 하시는 두 분이 계신 것 같고, 오늘은 사람들은 많이 없네요. 저 앞에 보니까 이제 어떤 어, 약간 쓰레기가 있긴 있는데, 음, 여기 발판이 그래도 좀, 좀 말라 있고, 어, 해서 어, 요쪽에서 하든지 아니면 저기 테트라 끝부분에서 어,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몰이 아무래도 조금 덜 핀 부분이 좋은데 몰이 상당히 멀리까지 피고 있어서, 그리고 저기 보니까 앞에 베이트 피시들이 좀 움직이고 있네요. 그러면 요 자리로 이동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이 테트라포트 끝부분에서 이게 발포치 채비로, 채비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방금 어, 고기가 한 마리 나오긴 나왔는데, 어, 대상어종이 아닌 음, 그 인상어입니까? 그거라서 일단은 어, 보내줬습니다. 일단 계속 한번 음, 학꽁치 어, 올해 한번 낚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는데, 한번 대상이 오는지 한번 어, 낚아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잡어들이 많네요. 어, 또 이게 인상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.
아, 잡어들이 너무 많은데 일단 그래도 계속 한번 또 들어올 때까지, 학꽁치 들어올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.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고기, 어, 또 손맛을 보니까 그 좋긴 좋습니다. 어, 상당히 빵도 제법 크긴 큰데 한 이십 정도 어, 될 것 같네요. 저는 무슨 참돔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, 네, 일단 그러면 예, 어, 보내주고 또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. 어, 얘는 아까보다 좀 작은 인상어네요. 뭐 여기는 또 이런 고기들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좀, 좀 그렇긴 한데 일단 얘 보내주고 또 계속 낚시해 볼게요. 언젠가 또 학꽁치가 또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렌즈가 막 흐려서 닦고 있는데 또 뭐 이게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아주 <laughs> 음, 너무 작은 <laughs> 생명체인데, 그래도 이게 그 발포찌가 확실히 어신은 그 주는 것이 상당히 정확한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뭐 이렇게 넘어지기 때문에 발딱지라고도 하는데, 저 찌를, 어, 저 찌가 이제, 어, 어신을 주길래 잡아보니까 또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예, 풀어주고 또 계속 해보겠습니다. 어, 볼락 새끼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완전 젖볼락이네요. 어, 좀 볼락채비로 바꿔 오려고 나가는 중에 그 자꾸 이 채비를 끌어당기는 애가 있어서 보니까 조그만 젖볼락이 한 마리 <laughs> 잡혔습니다. 일단 요거 이제 놓아주고, 음, 이제 볼락 채비를 해서 와보도록 할게요. 저녁 되니까 이제 옆에, 어, 볼락 낚시 하시는 분들이, 어, 제법 이제 오셔서 하고 계시네요. 자, 그래도 볼락 얼굴 이쁜 <laughs> 새끼지만 한번 이렇게 보고 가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루어로, 어, <laughs> 너무 애 볼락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어, 바닥으로 운영하니까 뭔가 토독하는 입, 입질이 있어서, 어, 당기니까 이렇게 후킹이 되네요. 어, 겨울 볼락이 상당히 이쁘고 귀엽습니다. 아, 세워가지고 몇 분만 더 해볼게요. 지금 바람이 좀 터져가지고, 아, 조금 어려운 상황인데, 일단 이렇게 캐, 캐스팅볼을 운용을 해서, 아, 이렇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어, 몇 분만 더 해보고 퇴근을 해야 될 것 같네요.